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이밍 모드샵입니다. 여러분들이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4K 영상도 훨훨 날아다닐 수 있으면서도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아냈습니다. 요즘 영상 편집뿐만 아니라 게임 방송이나 스트리밍까지 동시에 하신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만큼 노트북에 요구되는 성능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고화질 영상 편집은 물론 게임은 부드럽게 플레이하고 스트리밍도 끊기지 않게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 모델을 비교하고 가볍고 성능 좋은 100만원 이하 게이밍 노트북 top3를 엄선했습니다. 실제 스트리머와 유튜버 분들도 많이 사용하는 모델이니 끝까지 보시면 분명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00만원 이하 가격대에서도 충분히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 그리고 스트리밍까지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노트북들이 있어요. 요즘 노트북 CPU와 GPU 성능이 정말 좋아졌거든요. 특히 AMD 라이젠 7과 엔비디아 RTX 4000 시리즈 같은 최신 부품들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빠르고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 스트리밍 할 때는 CPU 코어와 thread 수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실시간으로 영상 인코딩을 하면서 게임도 해야 하니까요. 8코어 이상이면 게임과 방송을 동시에 해도 무리가 거의 없습니다. 또 16GB의 램과 빠른 SSD가 탑재되어야 편집도 빠르고 스트리밍 중에도 버벅거림이 적습니다. 추천 모델을 자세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레노버 LOQ15ARP9 AMD 라이젠 7435HS CPU와 엔비디아 RTX 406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고요. 8코어 16thread CPU 덕분에 영상 편집하면서 게임도 부드럽게 가능하고요. 144Hz 고주사율 화면으로 게임할 때 화면이 아주 부드럽고 빠르게 움직여서 플레이감도 좋습니다. 색 재현율 sRGB 100%로 영상 편집 시 색감이 정확하게 보여서 작업할 때 유리합니다. 그리고 가격은 약 97만원대로 가성비도 뛰어나고요. 두 번째, MSI GF63 Thin 15.6 인텔 12세대 i5 12450H CPU와 RTX 4050 GPU가 탑재되어 있고요. 무려 32기가의 메모리 램이 탑재되어 있어서 여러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스트리밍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켜도 부담이 없습니다. 무게가 1.77kg으로 가벼워서 밖에서 이동하면서 방송하는 스트리머분들에게는 딱 최고입니다. 144Hz 화면과 괜찮은 스피커 품질로 게임과 방송 시 음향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HP 빅터스 15입니다. AMD 라이젠 5 8645HS CPU와 RTX 4050 GPU가 탑재되어 있고요. HP 특유의 쿨링 시스템으로 장시간 게임과 방송에도 노트북 과열 걱정은 적고요. DLSS 3.0 그래픽 기술 적용으로 게임 성능이 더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16GB 메모리 기본 장착이고요. 빠른 SSD 덕분에 영상 편집과 방송 준비도 순식간에 합니다. 이 노트북도 마찬가지로 144Hz 주사율 지원으로 눈이 편하고 게임 플레이에 최적입니다.
144 주사율이 중요한 이유는 화면이 1초에 144번 깜빡여서 게임할 때 훨씬 부드럽고 빠르게 움직여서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눈도 덜 피곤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FPS 게임이나 액션 게임 할 때는 이 차이가 정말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음질도 게임이나 스트리밍에서 중요한데 이번에 소개한 노트북들은 내장 스피커 음질이 좋아서 별도 스피커 없이 충분히 게임 사운드와 목소리를 깨끗하게 들을 수 있어요. 물론 100만원 이하 노트북이 최고급 데스크탑 성능까지 따라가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특히 저장 공간이나 그래픽 세부 설정을 최고로 맞추면 한계가 있을 수 있고 무게나 배터리 시간도 더 비싼 모델에 비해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성능, 휴대성, 다 기능성을 고려한다면 오늘 소개한 세 모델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더 높은 사양을 원하신다면 한 120, 150만원대 노트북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한 노트북 탑3는 영상 편집, 고사양 게임, 스트리밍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여러분의 용도와 예산에 맞춰 잘 비교해 보시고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